이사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구나연입니다.
학력을 강조하던 윤건영 충북교육감이 윤건영표 교육 원년을 선포했습니다. 당장 초등학교 1학년까지 대상을 확대한 기초학력 진단평가가 시행됩니다. 고물가 고금리의 경제난에 연말연시 기부의 여유도 위축됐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의 겨울나기가 더 혹독해졌습니다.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각종 가공식품들이 명절 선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특허 기술 이전으로 상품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는데 기업의 생존과 국가 경제에 사활이 걸려 있습니다. 화석연료가 주 에너지원인 우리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소식입니다. 해가 바뀌면서 충북 교육 정책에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기초학력을 끌어올리겠다는 현 교육감의 정책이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걸었는데요. 당장 3월부터 이 시험이 확대됩니다. 보도에 이지현 기자입니다.
전 교직원이 참여하여 지속과 않고 학생 생활 지도의 어려움을 호소하며 그에 따른 인수.
윤건영표 교육 원년의 핵심은 학력 신장입니다. 당장 새학기 3월부터 예고했던 시험을 치릅니다. 공약으로 내건 기초학력 다지기를 위해 현행 초등 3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까지 보는 기초학력 진단평가 대상을 초등 1, 2학년까지 확대합니다. 다만 당장 평가할 게 없는 초등 1학년만 9월에 시험을 치릅니다. 과목 또한 확대됩니다. 초등학교는 기존 두 과목에서 국어, 수학, 영어 세 과목으로, 중학교는 여기에 과학이 추가됩니다. 진단평가 결과는 한 해 교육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고 학생별 맞춤형 지도에 활용됩니다. 진로 탐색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마련된 자유학기제는 축소됩니다. 대신 그 자리를 시험이 채웁니다. 현재 중학교 1학년 전체에 적용된 자유학기제를 2학기 한 학기에만 운영하고 1학기에는 정기고사를 치러 내신 성적에 반영합니다.
현재의 삶과 행복도 중요하지만 미래를 준비하는 교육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학생이 기초학력을 갖추도록 정책 역량을 집중하고
교육 도구로는 충북형 에듀테크가 제시됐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는.
충북형 에듀테크는 시험은 물론 교사가 수업 때 활용할 수 있는 AI 기반의 종합교육 플랫폼. 학생이 문제를 풀면 취약한 부분을 분석하고 학습 과제를 제시하는 시스템인데 오는 9월 도입을 목표로 22억 원을 들여 구축합니다.
핵심인 콘텐츠 개발 또한 도교육청 몫인데 일선 교사들을 투입해 만들 계획입니다.
남들이 만드는 것만 가지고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올해부터 교사 연수를 시작할 겁니다. 선생님들이 충북 학생들에게 맞는 시험 문항을 개발하기 시작할 겁니다. 학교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적된 성적 줄 세우기에 대해서는 학생에 따른 맞춤형 평가일 뿐 서열화는 아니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학생 교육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병원감 중요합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학교 교육의 본질적 주요 기능은
충북교육청 산하 기관장이 공개한 도교육청의 블랙리스트 의혹 논란과 관련해 윤건영 충북교육감이 사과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우리 학교를 고민에 발전하는
윤 교육감은 신년 주요 업무를 설명하는 자리에서 교육은 정치적 성향과 거리를 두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며 특정 성향의 강사를 강의에서 배제하도록 압력을 행사한 것 아니냐는 소위 블랙리스트 의혹을 거듭 해명했습니다.
겨울
앞서 충북교육청 단재교육원 김상열 원장은 자신의 SNS를 통해 도교육청이 강사 명단 일부를 추려 교사 연수 강의에서 배제하도록 압력을 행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전 교육감 최측근으로 분류되는 김 원장은 명예퇴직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지난해 6일 지방선거에 충북교육감 예비후보로 나섰던 심의보 충청대 명예교수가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심 명예교수는 6일 지방선거를 앞둔 지난해 2월 상대방보다 유리하게 나온 본인의 여론조사 결과를 무단으로 한 언론에 공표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첫 공판은 오는 13일입니다. 요즘 같은 한파에 더 힘든 분들이 있죠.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웃들인데요. 올해는 고물가 고금리의 경기 한파에 기부 손길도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은 어느 해보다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의지할 가족 한 명 없는 74살 할머니는 연탄난로와 전기장판 하나로 겨울 추위와 싸우고 있습니다. 난방용 기름 보일러가 있지만 기름값 부담에 가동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해만 해도 400리터를 받았던 기름 지원도 올해는 절반인 200리터밖에 받지 못했습니다.
외출로 다 끊어놓고 또 추우면 또 이불을 두 겹씩 덮어야 되고 어렵게 그냥 살아요. 우리만 어려운 게 아니니까 다들 어렵게 사니까.
실제로 나눠줄 연탄도 기름도 많이 부족합니다. 사회복지단체 징검다리가 지난해 기부받은 연탄은 13만 7천 장으로 코로나19로 힘들었던 1년 전에 70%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연료비는 더 올랐습니다. 대표적인 서민연료인 실내 등유 가격은 1년 전보다 무려 42% 가까이 뛰었습니다.
아무래도 후원금이 많이 줄어들고 기름값도 많이 올라가고 연탄값도 인상이 되다 보니까 저희들에게 들어와 있는 기금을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안타깝고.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일찌감치 100도를 넘겼던 사랑의 온도탑도 올해는 예년만 못합니다. 특히 해마다 전체 모금액의 30%를 크게 웃돌았던 개인 기부가 20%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경기 침체와 코로나19 장기화가 개인 기부에도 영향을 미친 겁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경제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기부 심리도 좀 위축돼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개인분들이 전에보다 참여가 좀 저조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도 계속되는 경제 한파에 모두가 힘든 시기지만 더 힘든 이웃들에 대한 관심과 나눔도 더욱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
설을 앞두고 지역 농산물로 만든 농산 가공품들이 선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고유 명절이라는 전통성에 지역성과 신뢰도가 더해졌고 여기에 정부기관의 기술과 사업 지원으로 일석삼사조의 시너지를 낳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입니다.
우리 쌀을 100번 이상 씻어 고두밥을 짓고 인삼과 지황, 하수오 등 12가지 약재를 넣어 깊은 맛을 우려냅니다. 여기에 누룩을 섞은 뒤 오랜 기다림 끝에 전통술인 신선주가 탄생합니다. 청주의 함양박씨 종갓집에서 19대째 대를 이어온 신선주. 맛과 빛깔, 향이 좋은 술로 알려지면서 설 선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소비자 반응만큼 지역 농산물의 소비도 증가합니다.
자부심이죠. 뭐 내가 한 거에 대한 믿음, 또 그러니까 소비자들에 대한 신뢰, 이것 때문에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또 소비자도 믿고 이제 즐길 수 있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지역 농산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30년 넘도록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는 이 한과업체의 비결 역시 지역 농산물의 활용입니다. 충주의 대표적 과일인 사과로 즙과 조청을 만들어 다양한 한과 가공품을 탄생시켰습니다. 연간 1톤의 사과로 10톤의 한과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사과 즙으로 또 반죽을 했지만은 사과를 그대로 말려서 사과 강정을 해서 하는데 그게 아주 쫀득쫀득하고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수한 지역 농산물에 더해진 것은 농촌진흥청 등 공공기관의 특허 기술과 사업 지원. 지난 2010년 197건이었던 농촌진흥청의 농가와 산업체 이전 특허 기술은 지난해 1,500건을 넘었습니다.
약 2010년 대비해서 현재는 한 8배 정도 증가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선호도가 높고 농산업체 현장에서 성공 가능성이 높은 기술들을 많이 발굴하여 이전할 예정이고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 다시 돌아온 설 명절. 지역 농산물과 정부 지원, 상품성으로 인정받은 농산품 가공 농가들이 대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
지난해 청주국제공항 연간 이용객 수가 역대 최다인 317만 4,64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년 대비 20.8% 급증한 것으로 코로나19 이전 기존 최다인 300만 9천여 명보다 약 16만 6천 명 증가한 수치입니다. 제주 노선 이용객이 99.91%로 대부분을 차지했고 몽골과 베트남 등 국제선 전세기 이용객은 2,550명이었습니다. 청주공항은 내일 베트남 다낭으로 가는 국제선 정기편이 취항하는 등 새해 코로나19로 중단됐던 국제선 운항이 차례로 재개될 전망이어서 이용객 수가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충북이 준비한 신년 기획 1.5도 생존의 기로 마지막 순서입니다. 탄소를 줄이는 건 윤리를 넘어 당장 안 하면 막대한 불이익을 감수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화석연료가 주 에너지원인 우리는 몇몇 선진국에 비해 갈 길이 바쁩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등 대기업들은 곧 해외에서 전력을 대량 수입해야 할 처지입니다. 국내 전력을 두고 수입하는 이유는 사용 전력을 100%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RE100 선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세계 경제와 무역시장에서 에너지 전환은 외면할 수 없는 흐름인데 국내에는 재생에너지가 충분하지 않아 막대한 비용을 감수하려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그 재생에너지 수준이 낮습니다. 낮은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희 같은 기업체는 따로 돈을 들여서 이제 25년 이후에는 PPA 하는 업체들을 이제 소싱을 해갖고 저희가 이제 사와야 되는 상황인 거죠. 지금. 당연히 국내에 맞추고 국외까지 봐서 그거에 대한 그 수급에 대한 그 전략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10월부턴 EU 탄소 국경 조정 제도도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제품 생산 과정에서 나온 탄소 배출량에 따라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철강, 시멘트 등 6개 품목으로 시작해 2026년엔 품목이 더 확대될 전망입니다. 화력에너지 사용이 많은 우리나라에선 더 부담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너지 믹스가 친환경 또는 재생에너지 비중이 높은 국가의 경우에는 그런 구조의 경제의 경우에는 좀 부담이 덜한 반면에 중국이라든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화석연료를 사용해서 전력을 생산하는 그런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그 CBAM의 영향을 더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리스크에 좀 노출된.
국내 화력발전 비중은 무려 63.9%, 이 중에서도 석탄은 34.3%로 가장 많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늘었어도 7.5%에 불과합니다.
에너지원이 상대적으로 더 고르게 분산된 주요 OECD 국가들과는 차이를 보입니다.
문제는 민감도는 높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정부가 제대로 저는 메시지를 그리고 정책을 보여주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좀 더 강력하게 지역의 정치인들이나 또는 이 행정부 그리고 지방정부 그리고 정부로 하여금 우리가 온실 탄소 중립까지 가려면은 에너지는 어떻게 변화해야 되고 산업은 어떻게 변화해야 되고 교통정책 어떻게 변하고 그리고 집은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제시하는.
당장은 비용이 들지만 가지 않을 수 없는 길. 향후 기대이익은 오히려 무궁무진합니다. 우리나라가 재생에너지 100%로 전환되면 사라질 일자리의 9배인 163만 1,358개의 일자리가 필요할 거란 분석도 있습니다. 고도의 기술력으로 새 에너지 분야에서 기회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세계 수소차 생산을 이끌고 있는 현대자동차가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을 유럽 시장에 수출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넥소의 연료전지 시스템을 대량으로 공급하는 첫 번째 사례로 화석연료 의존도를 낮추는 현대자동차그룹의 연료전지 시스템 사업이 본격적으로 확장되는 출발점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당장의 규제보다 더 근본적 이유는 우리 아이들의 미래입니다.
지구가 이제 여러 개가 아니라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제 거기서 나오는 자원들도 다 한정이 되어 있고, 이제 이 자원들을 미래 후손들에게도 생각을 하고 저희가 살아온 공간이지만 모두가 저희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것을 조금씩 아끼고 사랑하면서 좀 평화롭게 사용하고 자원을 사용하고 좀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
기성세대는 경제로 보지만 미래세대는 생존으로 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사회잖아요. 어른들도 저희를 위해서 조금 이렇게 정책적으로나마 환경을 보존하고 할 수 있게 좀 노력을 해주신다면 저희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보답을 해서 커가면서 환경을 이렇게 보존해가는 그런 여러 가지 마음을 가지고 자라서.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
절차상 오류가 발견됐던 충주 지역 중학교 신입생 배정 재추첨이 오늘 진행됐습니다. 충주교육지원청은 오늘 오전 대회의실에서 랜덤 추천으로 학교가 잘못 배정된 301명을 대상으로 근거리 재추첨을 공개 실시해 학생들에게 결과를 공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배정으로 자녀 학교가 바뀐 일부 학부모들은 교육청에 항의 민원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지난 6일 충주교육지원청은 프로그램 오류로 중학교 입학 대상자의 20%를 근거리 우선 방식이 아닌 랜덤 방식으로 잘못 추첨해 학교를 배정했다며 해당 학생들에 대한 재추첨을 했습니다. 충북 소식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